탄이라는 이름 푸들 친구들 중에 꽤 있더라고요. 복자 까꿍. 꽁조리님이 저희 동생네 강아지 이름은 쿵이에요. 심쿵이. <laughs> 심쿵이 너무 귀여워. 외모도 아마 심쿵할 만한 외모겠죠? 쿵아 이렇게 불러도 귀여울 것 같고 심쿵이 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. 복자는 뽀기, 뽀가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자야 <laughs> 이렇게 하거든요. 자야, 자야 이렇게. 복자 쭈구리 됐어요. 앞머리 생긴 것 같은데? 복자 앞머리 잘랐어요. <laughs> 뱅헤어라고. 멋지죠? 자보기님이 강아지들은 어두운 곳에 먹는 걸 좋아하나 봐요 하셨어요. 그런 것 같아요. 간식을 주면은 자기만의 공간에서 먹고 싶어 하더라고요. 이제, 어, 밝은 곳에 있으면 누가 뺏어갈 것 같고 견제되고 그러나 봐요. 복자는 외동인데도 주면은 꼭 소파 밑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공간으로 쏙 들어가 버리더라고요. 근데 그러면 오히려 더 장난치고 싶어요. <laughs> 가가지고 더 막 뺏어오고 싶고 장난치고 싶어요. 칭서님이 잘 먹네요 하셨어요. 복자 잘 먹네. 복자 여잔데 머리 스타일 상남자라고. <laughs> 복자는 아무래도 전생에 남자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푸들 <laughs> 이름, 푸들 이름 이리 초코. 맞아요, 맞아요. 이리 초코. 길 가다가 초코야 하면 돌아본 강아지 있을걸요? 이 보이시죠? 좀 질겨요. 복자가 이렇게 당겨도 쉽게 끊어지지 않아요. 아, 초코 푸들이어서 고민하다가 초코 하셨어요. 초코가 귀엽긴 해요. 초코 뭐, 그 뭔가 과일 이름 들어간 이름도 귀엽고 음식 이름 들어간 것도 귀엽고 초코도 되게 많고 사랑이 이런 것도 되게 많고 구름이도 은근히 있고. 네, 이름 다 예뻐요. 복자보다는 <laughs> 예뻐요. 복자는 정겹지만은 예쁜 느낌은 아니잖아요.
두부는 하얀 강아지예요? 요미요미님? <laughs> 초코두부? <laughs> 네, 소고기 육포 먹고 있어요. 예지님. 성희님 안녕하세요.